다음 14번. 총체적 품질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면 그랬습니다. 자, 총체적 품질관리에 대한 내용으로 맞는 게 뭐냐? 총체적 품질관리라고 하는 건 뭐였어? 서비스의 품질 향상을 위해서, 품질 향상에 조직 구성원 참여를 허용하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조직 모든 구성원들이 이 서비스 품질 향상에 참여해가지고 궁극적으로 뭘 이루자? 고객의 만족을 이루자라고 하는 것이 이 총체적 품질 관리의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골라라. 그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자, 1번부터 보시죠. 기역부터 볼게요. 조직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집권적 기계적 구조를 중시한다. 그랬는데 조직의 모든 구성원이 참여해가지고 상향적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 이제 집권적 기계적 구조보다 분권적이고 유기적인 구조가 나와야 되겠죠. 분권적인 구조를 중시한다. 따라서 기역은 여기서는 해당이 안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1번, 2번은 탈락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니은. 행정 서비스를 하나의 상품으로 간주하여 그 품질을 고객이 직접 평가한다. 그러니까 이 서비스의 품질은 누가 판단하는 거야? 이 품질을 판단하는 사람은 고객이라는 거지. 고객이 만족을 했느냐? 이 부분들을 바탕으로 해서 서비스의 품질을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행정 서비스를 하나의 상품으로 간주해서 그 품질을 고객인 시민이 직접 평가하는 이 같은 내용들을 강조한 내용이 총체적 품질 관리다. 니은은 맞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정답이 딱 지금 눈에 보이죠? 자, 다음 디귿. 공공부문에서 개발되어 민간부문으로 확대된 관리기법이라고 얘기하는데 총체적 품질 관리는 기업의 상품의 품질 향상을 논의하는 과정에서 처음으로 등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민간 부문에서 처음으로 개발이 돼가지고 공공부문으로 확대된 그 같은 내용이죠. 데밍이라고 하는 학자가, 미국 학자가 일본에서 이제 상품의 품질을 강조하는 이 같은 내용들을 적용했다. 그래서 디귿도 지금 맞는 내용이 아니겠고요. 결과나 산출이 아닌 투입과 과정의 지속적인 환류를 강조한다. 언제까지? 고객의 불만이 제로가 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지금보다 더 나은 상황을 만들어내기 위한 노력. 이게 이제 총체적 품질 관리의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죠. 따라서 니은과 리을이 지금 여기서는 옳은 내용이 되겠고 기역과 디귿은 틀린 내용이다. 따라서 14번의 정답은 3번이 되는 것 생각할 수 있겠어요.